우와, 얼마만에 비야. 사진가 민의 쿡먹방, 오늘은 돼지고기 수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야채를 좀 넣었거든요. 무하고 양파, 돼지고기 앞다리살입니다. 뜨거! 사십 분 삶겠습니다. 삶은 거 냉장실에 넣어놨다가 수육 삶은 물에 데워서 먹으면은 원래 그 맛을 그대로 간직한다고 합니다. 어저께 조금 먹고 먹방 촬영 못하고 <laughs> 오늘 데펴서 먹을 거예요. 한 사십 분 정도 삶았거든요. 음, 양이 너무 적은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오늘 저녁부터 전국적으로 비 소식도 있다고 그러는데 비 오는 걸 맞이해서 수육에 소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선양소주거든요. 오크통 숙성을 했다고 그러는데 알코올 도수는 십사 점 구 도. 이게 신제품이라 그런지 참이슬보다 좀 저렴하더라고요. 궁금한 거는 못 참지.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소주 한 잔 찌끄려. 오, 술이 달다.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일단 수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부추김치에다가 올려서, 이 양념장은 제가 만든 거거든요. 고추장에다가 다진 마늘, 참기름, 거의 고추장하고 참기름이 주예요. 살짝 올려서, 음, 역시 이 앞다리살에 부드러운 비계 맛이 고소하니 처치기는데요. 저는 깻잎에 싸먹는 걸 좋아합니다. 이 양이 얼마 안 돼서 순식간에 다 먹겠는데, 양파 좀 넣고, 다진 마늘하고 양파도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정갈한 안주가 있을 때는 딱 소주 한 잔에, 여기서 도수만 한 이십 도 가까이만 올려주면은 딱 그 향긋한 냄새도 있고. 음, 이 수육 삶은 양이 이백 그램은 분명히 될 거거든요. <laughs> 양이 왜 이렇게 작게 보이냐. 돼지고기 수육은 삶으면 양이 줄어들긴 해요. 아, 그래도 그렇지 양이 너무 적은데. <laughs> 삼분의 일 정도는 제가 김치찌개용으로 듬성듬성 썰어 놨거든요. 어우, 양파 매워. 아, 따 맵다. 청양고추 먹은 것보다 더 쎄한 것 같은데.
수육은 좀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뭐니 뭐니 해도 수육은 갓 만든 김장김치나 무무침, 아, 그거랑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쌈장에 아니면은 새우젓 살짝 올려 먹거나 아니면 왕소금에 그냥 찍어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것저것 막 섞어서 막 쌈 싸 먹고 하니까 이 수육이 맛이 안 나. <laughs> 산양이 아니고 선양 한 잔 찌끄려. 아, 술 진짜 맛있다. 이게 오크통 숙성 원액이라고 하네요. 아, 특유의 좀 독특한 향이 납니다. 뭐 그래봐야 소주겠지만 <laughs> 이 오크통 숙성 원액이라고 해서 이 소주값이 삼만 원 하면은 못 사 먹지. <laughs> 소주는 소주여야지. 깻잎이 주인집 할머니가 옥상에서 키운 건데 이 무더운 여름날 타 죽을까봐 매일 물 주고 하시는 거라 딱 먹어보면은 먹자마자 좀 진한 그 쎄한 향기가 나요. 진합니다, 맛이. 아, 진한 커피 마셨을 때처럼 진한 맛이 촥 머리끝으로 올라와요. 도수가 순한 만큼 <laughs> 더 많이 먹게 되니까, 아, 이 소주 회사들이 자꾸 도수를 왜 낮추는지를 모르겠어. 내가 만든 양념장에다가만, 이 한국 사람들만의 특징인가요? 요거 양념 한번 묻혔다고 또 입으로 해야지 또 젓가락질 할 때 깨끗하게 되니까. 아마도 대통령님도 수육을 먹을 때 양념 한번 딱 찍어 놓고 입으로 한번 이렇게 착 먹을 거예요. 이것은 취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laughs> 역시 병소주가 이렇게 따를 때 꼭꼭꼭꼭꼭꼭 하는 소리가 기가 막힌데 소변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좀, 좀 그런. 자, 이번에는 양파에다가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요즘에는 좀 양파를 좀 많이 먹고 있습니다. 물론 맛도 있고 요즘은 양파가 저렴하니까 밥 먹을 때도 고추장 찍어서 먹고 있고. 디에스엘알이 좀 빨리 꺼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우리 엄마가 사는 합천 배마리가 아니고 노량진입니다. 주위에 나무가 많아가지고 매미 소리가 자주 들려요. 새벽에도 가끔 울고. 자, 참매미 소리와 함께 소주 한잔. <laughs> 시끄러. 어, 내가 시끄럽게 해서 매미가 갑자기 멈췄어.
음? 나를 지켜보고 있는 매미가 어이가 없네. 참매미 대신 왕매미가 소리를 쫙 깔아주네요. 아, 확실히 비가 오려고 그러는지 몰라도 선풍기를 틀어놔도 좀 선선한 바람이 불어요. 매미 소리 녹화하려고 내가 이거 봐. 와. 어, 에이에스엠알 죽이지 않나요? 참매미가 되게 눈치를 좀 많이 보나 봐요. 주위에 사람 막 움직이고 하면은 잠깐 멈췄다가 다시 시작되고. 오늘은 사진가 민의 먹방이 아니고 매미 소리 에이에스엠알. 나의 먹방은 거들 뿐. 역시 왕매미. 내가 사는 고향에서는 느티나무 있는 데를 똥매라고 그랬거든요. 한여름에 일하시다가 어르신들 밥 먹고 한숨 주무시는 그런 공간인데, 어우, 날씨가 더우니까 막, 아우, 조금만 따르겠습니다. 참매미는 손으로도 나무에 안 올라가고 잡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왕매미는 이렇게 나는 소리 있죠. 이렇게 찌리릭 나는 거. 걔는 좀 높이 나무 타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왕매미 잡는 사람은 그 타잔이라고 불렀어요. <laughs> 나무 막 이렇게 막 촥 올라가가지고 왕매미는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조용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촥 잡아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막 나무 막 질질 끌고 내려오는데, 아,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 온도가 좀 올라가니까 그 특유의 소주 향은 똑같네요. 아우, 양파는 이 제일 속에 있는 게 어, 제일 맛있답니다. 달짝지근하고. 팔이 짧아가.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이 왕매미 소리를 배경음으로 쓰진 않잖아요. 참매미 맴맴맴맴 하는 걸 쓰고. 술이 취한다. 반병 먹으니까. 수육은 딱 소금이나 기본 양념에 딱 찍어 먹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삼겹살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또 고기가 땡기는 거는 내 몸이 원해서 <laughs> 내 뱃속에 있는 기생충이 원해서가 아니고. <laughs> 아, 비주얼상으로 보면은 수육이 내가 한 그릇 샀는데 한 백오십 그램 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도 나는 안주가 남아.
잘 넘어간다고 막 먹다가는 촬영 끝나기 전에 <laughs> 할 것 같아요. 먹방 촬영 끝나고 카메라 메고 오늘도, 오늘은 저녁이 아니네. 버스 타고 가서 집까지 걸어오는 코스로 사진 좀 찍고 잠깐 끄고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하는. 엄마 전화. 지금이 한 시 팔 분입니다.
여보세요?
어, 엄마.
어, 와, 왜? 영민이가.
어, 큰 누나야 지금?
<laughs>
왜 큰 누나가 왜 받아 전화를? <laughs>
아, 엄마 저기, 뭐.
어제 비 한 판 오더만 오늘은 쉬어갖고 밥부터 온다 카네.
음,
다음 주는 뭐 계속 비던데 목요일까지 비더나.
어, 다행인데 좀 비 좀 와줘야 되는데.
비가 좀 와야 돼. 와야 이제 무 배추 심을 밭을 장만하는데.
음, 엄마가 통화하는데 술 먹는 거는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만 촬영해도 볼 때마다 딱 그거니까 맨날 술 먹는 것처럼 보이고. 이제 다음 먹방부터는 술을 좀 빼고 해도 되거든요. 저도 술 없는 쿡방을 한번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오늘은 고기 양이 딱 맞은 것 같아요. 이 비계가 삶고 나서 살짝 지나니까 꼬들꼬들하면서 되게 맛있네요. 오늘은 폭풍 전야의 고요한 풍경처럼 기분 좋게 한 끼를 해봤는데요. 오늘 밤부터는 비가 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 할 때는 음악이 필요하지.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